냐냐냐냐냐. 거기 잠깐! 넌 요정인가? 너가 태권 소녀다. 뭐라고요? 말도 안 돼. 전 아무튼 갈게요. 냐냐냐냐. 가지 마. 너무 힘들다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거기 있는 돈 다 내놔. 살려주세요. 뭐야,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. 돈 뽑으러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? 돈은 이걸피. 하이킹. 아! 잡아줘서 고마워. 에이, 별거 아닌데요. 가만히 있어. 으, 고마워서 이만큼 로벅스 줄. 네? 정말요? 빨리빨리 해주세요.